안녕하세요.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입니다. 오늘은 타보고의 장단기 렌터카 차량 소개해 드릴 건데요. 그랜저 IG 차량 지금부터 보여드릴게요. 이 차량 트림명은 그랜저 IG 삼 점 영 모던 차량이고요. 이천십팔 년식 차량이고 엘피아이 차량이고 어, 컬러는 보시는 바와 같이 다크 그레이 컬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주행거리는 십일만 육백칠십이 킬로미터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옵션은 이제 선루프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 이 차량은 저신용자 그리고 사-, 신규 사업자분들이 부담 없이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. 만 이십육 세 이상 그리고 운전 경력 일 년 이상이면 누구나 이용 가능한 차량입니다. 이 차량 트렁크 내부 보여드릴게요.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안쪽에 내부 보시면 아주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고 네, 타이어 모빌리티 키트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이 열 보여드릴게요. 안쪽에 내부 보시면 이제 가죽 시트 들어가 있는 거 보실 수 있고 armrest 공간 보시면 이렇게 십이 볼트 그리고 급속 충전, 네, 컵 홀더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고요. 에어 벤트 중앙에 위치되어 있습니다. 도어 쪽에 보시면 열선 시트 이 단으로 들어가 있고요. 어, 이 차량 시동 한번 걸어볼게요. 이 차량 스티어링 휠 자체 컨디션도 아주 깨끗한 편이고 오른쪽에 보시면 크루즈 컨트롤 기능 그리고 버튼 상태 아주 양호하고요. 앞쪽 클러스터 부분 보시면은 네, 보시면은 주행거리 십일만 칠백십이 킬로미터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. 도, 어, 도어 쪽에 보시면 전동 사이드 미러 컨트롤 하실 수 있고 중앙 센터 fascia 보시면은 상단에 돌출형의 내비게이션 터치 감도 아주 좋습니다. 전체 메뉴 한번 보면 뭐 안드로이드 오토 이런 메뉴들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아래쪽에 보시면은 이제 라디오 오디오 시스템, 에어컨 공조 시스템, 좌우 독립 풀 오토 에어컨 이용하실 수 있고요. 통풍 시트, 열선 시트 양쪽 모두 삼 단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스티어링 휠 열선 버튼 중앙에 위치되어 있고요. 아래쪽에 보시면 십이 볼트 유에스비 aux 단자 그리고 무선 충전이 오른쪽에 가능한 차량이에요. 기어 노브 상태 한번 체크해 주시고 그리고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. 드라이브 모드 버튼 눌러보면 지금 컴포트, 에코, 스포츠 모드 세 가지 모드 주행하실 수 있고 컵 홀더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. 안쪽에 네, armrest 수납 공간, 차키 위쪽에 보시면 하이패스 포함한 이티씨 룸미러, 블루링크 이용하실 수 있는 차량이고요. 이 차량 앞서 말씀드린 대로 네, 파노라마 선루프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네, 상태 아주 좋습니다. 그러면 이 차량 앞쪽에서 가격 설명 도와드릴게요.
네, 이 차량 월 이용료에 대해서 소개해 드릴게요. 이 차량 일 개월 이용료는 구십만 원, 그리고 삼 개월 이상은 팔십오만 원, 십이 개월은 칠십만 원, 그리고 십팔 개월은 육십팔만 오천 원이고요. 그리고 이십사 개월은 육십육만 오천 원, 그리고 삼십육 개월은 육십사만 오천 원에 이용 가능한 차량입니다. 이 차량 궁금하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위쪽에 있는 차주분 연락처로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고요. 그럼 지금까지 믿차의 카스타일러 아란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